오늘의 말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신약성경 379페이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 5절까지 신약성경 379페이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자, 오늘 베드로전서 그 당시에 터키 지역이죠. 새롭게 형성된 초기의 교회들 여러 핍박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의 핍박도 있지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 새로운 종교가 들어오니까 그 지역에서 태세를 부렸던 다른 종교인들, 또 로마 정부의 또 핍박, 특별히 기독교는 황제를 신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유일신 하나님만을 우리가 섬깁니다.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로마 정부는 싫어하죠. 황제를 섬기라고 하는데 자꾸 섬기지 않으니까 본격적 핍박이 시작이 되죠. 바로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핍박과 고난에 처해 있는 그 당시 초기 교회들에게 여러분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이겨내셔야 합니다. 하늘나라 영원한 본향을 사모하십시오. 믿음으로 이겨내십시오. 격려하며 위로하며 쓴 편지가 베드로전서. 자, 우리 지난 화요일에 읽은 것 중에 지난주 읽은 말씀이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하나님께서 거룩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하나님의 거룩성을 닮아가는 겁니다. 세상은 어떻죠? 아니에요. 세상은 하나님의 거룩에 포커스가 맞춰 있지 않아요. 세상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포커스가 맞춰 있어요. 내가 즐겁고 내가 재미있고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가려고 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목적에 맞게 살아가는 삶이 인생 가운데 복된 삶입니다. 그게 바로 인생 가운데 가치 있고 행복한 삶이에요. 행복은 따라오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으면 바로 이런 거룩한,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어떻게 거룩해지죠? 썩어지지 아니할 씨도. 그래서 우리가 거듭나는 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 1장 23절 읽어볼까요? 자, 1장 23절.
베드로전서 1장 23절. 자, 함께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자, 우리가 거듭나게 된다는 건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거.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 구원받은 것, 그리고 또 구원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이거는요 세상 것으로 되지 않아요. 썩어질 씨, 세상에는 다 썩어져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새롭게 되어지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썩지 아니할 씨, 뭐죠? 살아있고 항상 있는, 2000년 전에도 그랬고 4000년 전에도 그랬고 항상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말씀으로. 그리고 우리 성도는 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영의 양식을 삼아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자, 이렇게 거듭난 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거듭난 자는 어떻게 하느냐? 버릴 것이 있어요. 버릴 것. 자, 무엇을 버리라고 나와 있나요? 2장 1절, 베드로전서 2장 1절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버리고. 여기서 버리고라는 것은요, 헬라어로는 아포티테미라는 단어를 쓰는데 옷을 벗는 거예요. 벗는 거. 버린다는 건 뭐죠? 내 속에 여러 가지 안 좋은 것들을 마치 옷을 싹 벗는 것처럼 벗어버리는 거예요. 버리는 거죠. 내 몸에서 떨어지게 하는 거예요. 자, 다섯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악독이에요. 악독. 악독은 남을 해치려는 것. 네, 악독한 것을 버려야 한다. 우리 신령한 자, 하나님의 말씀 살아있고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살아가는 자, 그들에게 버릴 것이 있는 첫 번째는 악독이에요. 남을 해치려는 것, 악독. 기만, 남을 업신여기는 거예요. 마치 자기는 참 완벽하고 남을 업신여기고 남을 모독하고, 이 기만적인 모습이죠. 기만. 외식, 겉과 속이 다른 행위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행위. 시기, 타인의 행복을 원치 않는 마음, 이 시기의 마음. 비방, 악의에 찬 중상모략. 어떻게 하라고 이걸요? 버려라. 버려라. 옷을 벗어 버리듯이 악독, 남을 해치려고 하는 것, 기만, 남을 업신여기는 것, 외식하는 것, 겉과 속이 다른 것, 시기하는 것, 타인의 행복을 원치 않는 마음, 비방, 악의에 찬 중상모략. 우리 성도 이것을 버려야 합니다. 버려야 돼요. 근데요, 뭐 사람이요, 모여서 주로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비방하는 얘기, 시기하는 얘기, 질투하는 얘기, 겉과 속이 다른 모습을 보이려고 하고.
이런 모습이 많죠. 자, 이러한 것을 버려라. 자, 그리고서 이제는 취할 게, 사모할 게 있어요. 자, 2절이죠. 2절. 베드로전서 2장 2절 함께 읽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자, 버려야 할 것 있은 다음에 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곳으로 채워야 돼요. 채워야 돼요. 무엇을 채우느냐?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순전하다. 순전하다. 이 순전하다는 말은요, 아돌로스, 헬라 에돌로스 단어를 쓰는데요. 악의가 없는 순수한, 말을 하더라도 순수한. 우리 방금 1절에 읽은 말씀과 대조적이죠. 악독, 남을 해치려는 것 아니에요. 순수한 마음으로 그를 위하는 것. 우리가 선을 하더라도요, 순수한 동기에서 하는 것과 계획하면서도 뭔가 자기의 계산적으로 이익을 취해서 하는 선함이 있어요. 우리 구분하셔야 돼요. 우리가 하는 것은 순수한 동기로 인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은혜를 주신 것처럼 그 은혜에 받은 은혜를 우리가 가지고 함께 선한 마음으로 베푸는 것. 순수한 마음이죠. 자, 순전한, 순수하고 악의가 없는 그러한 마음, 그리고 신령한 젖. 이것은 신령한이라는 것은 헬라어로는 로기코스라는 단어인데 이건 로고스에서 나온다. 로고스. 신령한 젖이라는 것은 말씀의 젖이에요. 악의가 없는 순수한 뭐죠? 하나님의 말씀. 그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모해라. 사모해라. 여러분, 그 갓난아기들 여기 보면은 이 갓난아기요. 갓난아기들 같이에요. 갓난아기들. 그럼 갓난아기들이 태어나서 뭘 제일 바랄까요? 어미 젖이에요. 그렇죠? 예, 완전 강력한 본능입니다. 그건 본능. 그래서 여러분 아기들이요, 태어나면 옆에만 그냥 가르쳐주지 않아도 옆에만 손 탁탁탁 치면요 그냥 확 돌아갑니다. 예. 왜 그렇죠? 우유 달라고요. 예. 그냥 고개 확 돌아갑니다. 예. 그만큼 간절히 어떻게 해요? 사모하는 겁니다. 사모하는 거. 어떻게 하라고요? 성도는 신령한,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강력하게 사모해야 합니다. 베드로가 그 당시 터키에 있는 여러 가지 핍박과 고난 가운데 힘들어하는 자들, 너희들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 무엇인가? 하나님의 신령한 말씀. 악의가 없고 순수하고 살아있고 능력 있는 신령한 하나님 말씀을 갓난아기가 그의 어미젖을 간절히 찾는 것처럼 그런 간절한 사모함으로 나아가야 한다. 그런 사모함으로 강력한 본능적인 충동, 그러한 사모함을 가지고 나가라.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자연적으로 1절에 버려야 할 것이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악독도 떨어져 나가고 기만, 외식, 시기, 비방 이런 것들은 자연적으로 떨어져 나가요. 왜 그렇습니까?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니까.
이런 컵 속에 공기를 빼는 방법은 쉽습니다. 뭐죠? 물을 부어놓으면 돼요. 물을 부어놓으면 컵 속에 있는 공기는 자동적으로 나가는 겁니다. 우리 속에 있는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 뭘로 이걸 다 몰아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채워지면 자연적으로 이것은요 떨어져 나가요. 자연적으로 우리 속에 있는 이러한 것들은요 바깥으로 다 쫓겨나는 겁니다. 자연적으로 벗어지는 거예요. 신령한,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 자, 이것이 어떻게 합니까? 자, 2절 후반절. 자, 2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2절 읽어보겠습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이가요, 어미의 젖, 그것은 영양분이 풍부한 겁니다. 그래서 아기가 그 젖만 먹어도 어떻게 해요? 쑥쑥쑥 자라요. 그렇죠? 쑥쑥 자랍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바로 이런 순전하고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 이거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어떻게 해요? 자라게 하려 합니다. 자, 우리가 아까 우리 2절 1장 23절에 보면은 우리가 거듭난 것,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이걸로 끝날 것이 아니라 거듭난 자가 해야 할 게 있습니다. 뭐죠? 버릴 건 버려야 돼요. 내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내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세례받았어요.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됐어요. 이걸로 끝? 아니에요. 그 다음 어떻게 해야죠? 자라야죠. 자라야죠. 이제 내 새롭게 태어났어요. 이제 막 갓난아기처럼 우리가 새롭게 태어났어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어린 그리스도인으로 태어났어요. 어떻게 해야죠? 그 다음부터는 장성한 그리스도인이 돼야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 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런 은혜에 이제 합당하게 우리가 거듭난 자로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장해야 돼요. 성장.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순전하고 신령한 말씀의 젖을 사모해야 한다. 그럴 때 우리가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영혼의 양식이에요. 양식. 밥 안 먹으면 어떻게 합니까? 비실비실거리고, 양식 안 먹으면 쉽게 쓰러지고 아프고 안 자라요. 그렇죠? 말씀을 먹으면 어떻게 되죠? 양식을 먹으면 아이들이 젖을 먹고 양식을 먹고 쭉쭉쭉 자라는 것처럼 우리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죠. 말씀을 먹어야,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우리가 영혼이 강건해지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더욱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성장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늘의 양식, 말씀의 양식을 주기적으로, 또 말씀의 양식을 우리가 갈망하며 생명의 양식을 먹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로 인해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3절 함께 한 목소리 읽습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자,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은혜를 맛봤어요. 이제. 자, 그럼 어떻게 돼요? 그리하라. 그럼 맛집 가도 그래요. 저도 우리 간혹 성도님들 같이 심방하고 식사하러 가면은 또 좋은 곳을 많이 모셔요. 가보면요, 야, 누구 같이 한번 가족들이나 혹은 한번 데려갔으면 좋겠다. 맛집 가면 이런 무슨 생각 듭니까? 예, 다음에 또 와야지. 그렇잖아요. 한번 맛보니까 너무나 좋아요. 아, 그럼 여기 한번 또 와봐야겠다. 그렇죠. 자, 하나님의 은혜를 맛봤어요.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습니다. 세상 것으로 썩어질 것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음으로 우리의 영혼이 속사람이 강건하게 되어지고 나에 있는 여러 가지 악도, 기만, 외식, 시기, 비방 이런 것들이 막 저절로 떨어져 나가고 그런 것들로부터 내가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여러분 그것을 맛보았어요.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사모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맛보면, 야, 이런 능력이 있구나. 이 말씀이 나로 하여금 나의 영혼과 나의 마음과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 있어 우리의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야, 이 능력 있는 말씀, 이 말씀 이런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있구나. 맛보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더욱 그 말씀 사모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살았고 운동력 말씀이에요. 에스겔 골짜기에 마른 뼈들아 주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뼈들이 맞추어지고 생기가 돋아나고 피부가 덮이고 거대한 군대가 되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우리가 이러한 은혜를 맛보았으니 우리가 이 생명의 양식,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먹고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성장케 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믿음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양식의 말씀을 먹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성장하게 하시고 살아있고 운동력 있는 말씀 가운데 우리의 영과 육이 강건해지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과 동행함으로 오늘 하루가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통해 주님을 홀로 영광받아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서 여러 어려움을 겪고 있는, 또한 이를 위해서 수고하는 여러 봉사자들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이들 육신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손길을 함께하여 주셔서 빨리 그들 일상의 삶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